여러분 안녕하세요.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. 오늘이 사실 휴일인데 저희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엄청난 혜택이 있다는 집이 있다고 해서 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그동안에 사실 이 집을 저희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분양가가 살짝 비싸긴 했어요. 근데 드디어 원분양가에서 일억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분양 중에 있다고 해서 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휴일을 과감하게 반납하고 오늘 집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위치를 설명해드리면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칠 호선 신중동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 도보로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다소 거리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. 근데 바로 앞쪽으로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면 오, 육 분 정도면 신중동역까지 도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신중동은 인프라도 정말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는 걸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초등학교가 바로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요. 그래서 어린 자녀분들 키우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 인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부천 아이씨까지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인천이나 서울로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건물 규모를 소개해드리면 총 십일 층 건물에 스물아홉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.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일 층까지 주차 공간이 백이십 퍼센트 이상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장점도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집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어요.
어, 일단 거실이 오, 너무 세련되어 있는데요?
그쵸, 지금 거실부터 아마 딱 보-, 여러분들 보시면은 와, 내부 모습 진짜 궁금한데? 이런 궁금증 유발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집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. 원분양가에서 일억 이상 할인됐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내부 모습 돌아보겠습니다. 네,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전실도 정말 잘 나와 있어요.
어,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.
그러니까요. 일단 좌측으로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는데 끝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우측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또 있어요.
어, 여기 시스템장도 있네요?
그리고 그러니까요.
네.
공간 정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유모차나 뭐 골프백 여러 가지 물품 보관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는데 화이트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불투명 유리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
자, 안쪽으로 들어와서 바로 우측으로 마련된 메인 욕실 볼 텐데요, 여러분들. 와, 사이즈 진짜 잘 나와 있어요.
어, 욕실이, 어, 부장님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들어가도 될까요? 그죠?
네.
공간이 워낙 넓어서
이게 지금 타일이 너무 일체형이라 역시 택시 효과 일으키고 있어서, 예.
보이시죠? 사이즈 가늠이 잘 안 되시는구나. 제가 들어와 봤습니다, 여러분들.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공간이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고 금색 포인트로 들어간 게 욕실을 좀 더 고급스럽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와, 사이즈 진짜 좋네요.
진짜 넓습니다.
공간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. 이제 반대편으로 우리 첫 번째 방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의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방 사이즈가 괜찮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, 네, 첫 번째 방 사이즈는 가로폭이 이 점 칠 미터, 세로폭이 이 점 팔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사이즈는 무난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알맞은 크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침대 두시고 옆쪽으로 책상이나 컴퓨터 책상 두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데요. 저는 이 공간에 워시타워 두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
수전 설치되어 있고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죠?
네.
보일러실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우리 앞쪽으로 나와서 메인 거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좀 전에 방은 강마루로 바닥이 시공되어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거실은 정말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반짝반짝 진짜 집이 좀 좋아 보이죠?
어, 엄청 좋아 보여요.
실제로도 정말 고급스럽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
네, 너,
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. 거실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네요. 거실 폭이 사 점 사 미터에 가깝습니다. 사이즈 정말 좋죠.
네.
소파 자리나 아트 월 자리 거리도 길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오 인용 소파? 아, 육 인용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칠 인용도 들어갈 것 같은데?
칠 인 정도 들어갈까요?
네, 진짜 길어 보여요.
정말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.
네.
티비 아트 월 자리는 템퍼보드 시공으로 좀 더 고급스럽게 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벽면도 이렇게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층고도 좋아요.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크게 시공되어 있으면서 층고가 이 점 사 미터를 자랑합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보이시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? 여름에 우리 또 거실 생활을 시원하게 보내게 해줄 실링팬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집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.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거실창 너머로도 영구 조망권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막힘없는 조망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. 우리 또 팀장님, 우리가 뭐 좋은 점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. 그렇죠?
그쵸?
아쉬운 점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주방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
어, 그래도 여기 이쪽에 다이가 있어서 이런 건 괜찮은데요?
그렇죠. 사실 이 상판이 있는 거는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저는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아쉽더라고요.
네. 아, 양문형 하나 딱 들어가겠네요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차라리 이 공간을 추가적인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더라고요.
어, 그럼 이거 해체해도 될 것 같은데?
그럴까요? 어, 이런 거는 어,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될 것 같습니다.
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청소는 굉장히 편리하고요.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을 확실하게 해줌으로써 앉아서 식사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. 식탁도 굉장히 깔끔하게 <laughs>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좋은 점은 이런 거잖아요.
어, 보조 인덕션.
이런 것도 센스 아니겠어요?
그쵸, 그쵸.
음식을 조리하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전체적으로 타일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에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주방창은 우리 거실창하고 맞풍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는데 전혀 문제 없다는 거 봐주시면 좋고요. 기본적으로 삼 구 인덕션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냉장고 자리만 빼면 다 괜찮은데 이 부분이 살짝 아쉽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이제 두 번째 방 넘어가 보겠습니다.
네.
네, 두 번째 방 넘어왔습니다. 처음에 보셨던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정확한, 정확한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가로폭이 이 점 구 정도 나오고요.
음.
세로폭이 이 점 오육 정도 나오네요.
가로폭은 무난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렇죠?
네네.
그래서 이 방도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고, 오늘 현장 장점이 여러분들 첫 번째 방 그리고 지금 보시는 두 번째 방 모두 다용도실이 있어요.
오, 이건 좋다.
그러니까 짐 보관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실외기가 있기 때문에 뭐야 공간이 얼마 안 되잖아 하실 수 있는데 우측으로 한번 보여주시죠.
와, 우측 공간이 되게 넓은데요?
공간 넓게 잘 나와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공간을 뭐 세탁실로 활용하셔도 좋고 여러 가지 잔짐 많으신 분들은 이 공간 활용해보면 어떨까요? 자, 이제 안방 넘어갈 텐데 어, 이거 캠퍼보드 치고 깔끔하네요.
어, 이거 깔끔한데요, 되게? 고급스럽습니다.
조명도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네.
이제 마지막 안방 모습 한번 볼 텐데, 저는 안방에 들어오면서 처음 눈에 딱 띄었던 게 큰 통창이에요.
야, 이거 참 진짜 잘 돼 있다.
그렇죠.
네.
물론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조망권 가리키고 있고요.
네.
우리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사이즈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안방 사이즈 좋네요, 여러분들. 가로폭은 삼 점 사 미터 정도가 나오고요. 세로폭도 삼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.
음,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.
사이즈 정말 괜찮죠.
네.
킹 사이즈 이상 침대를 두고도 앞쪽으로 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좋고 옆쪽으로 파우더 공간을 마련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안방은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안쪽으로 부부욕실도 한번 볼 텐데요. 여기는 뭐 모든 공간이 다 커요.
오, 부부실 사이즈도 괜찮은데요?
웬만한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 나오고 있죠.
근데 여기 휴지걸이 좀 위치가 애매하네요. 이게 좀, 이...
휴지거리 정도 좀 봐주자고요. <laughs> 그래도 변기에 앉아서 팔이 닿을 정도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요. 휴지걸이 정도는 봐주겠습니다. 네네.
전체적으로 공간을 다 넓게 잘 빼놨네요. 아, 냉장고 자리만 아니었으면 구십오 점 이상 드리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쉽네요. 자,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?
네.
오늘 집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와 있으면서 위치도 좋고 모든 방들이 다 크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사실 원 분양가가 조금 무겁다라는 단점이 있었거든요. 현재는 원 분양가에서 일억 정도 할인된 분양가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빠르게 나오셔서 좋은 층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남아있는 세대가 많지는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저희 셜록홈즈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